챌린저스 삼 일차 경포 받고 산뜻하게 출발해보겠습니다. 오케이, 일단 삼십 분 사냥 끝났고 몬파부터 좀 하자. 오케이, 바로. 오, 경크 뭐야? 다시 사냥을 해줍니다. 오케이, 레벨업! 이백육십사 레벨 찍어줍니다. 이백육십사 레벨 찍었으니까 바로 챌린저스 미션이 아니라 챌린저스 패스가 아니라 버닝 비욘드에서 보상 받아주고 트라이플링 윔을 열어줍니다. 또 다시 사냥을 해줍니다. 메소 제한을 다 채워서 다음날 있을 피씨방 사냥을 위한 소재비를 사줍니다. 전문 기술도 배워주고요. 세일함 퀘스트까지 완료해줍니다. 그리고 열두 시 지나서 일 퀘와 몬파를 돌아줍니다. 와, 몬파 구 퍼센트 오른다 지금. 바로 여섯 번 더 돌아버리기.
중.
그 뭐지? 와, 몬파 일곱 번으로 삼십삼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됐는데? 이후 사우나에서 이백육십육 레벨을 달성해주면서 삼 일차를 마무리했습니다. 나이스, 이백육십육 레벨. 아르크스 진입. 자, 챌린저스 월드 사 일차입니다. 오늘은 스페셜 선데이 메이플, 사냥 선데이 메이플이 있었고요. 추가적으로 그 프리미엄 피씨방 핫타임 이벤트가 있었어가지고 이거 피씨방에서 열 시간, 다섯 시간 사냥하고 또 다섯 시간 사우나 태워서 채워왔습니다. 이거 받아주고요. 이것도 껴줍니다. 확실히 하이퍼버닝 이상보다는 이게 훨씬 낫네요. 그럼 일단 나머지 사우나 시간을 전부 다 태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돼. 일단 일 퀘부터 하자.
얕보지 말라고.
오케이, 일 케 완료. 아, 일 퍼센트 부족하네. 일 퍼센트 부족한 건 몸파를 하자. 오케이, 이백칠십 레벨 달성. 바로 오디움 킬 둘 하고 바로 일 케 하기 전에 버닝 비욘드 받아야지. 오케이, 오디움 일 케. 그리고 몸파, 오디움 몸파 한 판 더. 오케이, 몸파까지 완료. 그럼 사 일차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